내일 아침에 사람들이 하면 쏠라서 받겠다는 건
형, 왜? 領域展開. 무료고쇼.
다
이번 현장은 고속터미널 신세계백화점 지하주차장입니다.
4층부터 1층까지 다 만졌어?
고딩 부하들 오랜만이죠? 우리 어린 친구들은 전날에 선발대로 와서 보양 작업을 했다고 하네요.
청소하고 뭐 커버링 해놓고.
이때 설 직후였는데 진호 형이 명절 선물을 해주었어요. 보통 설 선물은 스팸 세트나 샴푸 세트를 해주는데 진호 형은 내가 사긴 아깝고 남이 주면 좋아할 만한 것들을 고민 고민해서 사주더라고요.
네. 좋은데?
작업 시작 전에는 그날의 안전교육을 합니다. 유성 페인트는 경화제랑 같이 섞어서 하기 때문에 잘 저어줘야 돼요.
형 나와도 돼요?
어?
형 나와도 돼요?
니 거에 들어갈 거 아니야?
생성된대. 네, 어차피 제 채널.
저희 영상 소스 좀 공유할까요, 형?
그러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어제도 2차 때
선발대 주영이가 인수인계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만 흰색으로 칠하면 되겠네?
이거 없잖아요. 네, 맞아요. 여긴 안 칠하고 그냥 여기만 칠하면 돼요.
딴딴딴딴 딴딴딴딴. 이렇게 하면
아, 지금 봐봐. 그러니까 네가 얇은 걸 따는데 이게 밑에 이런 데 있잖아.
얇은 분.
여긴 애매하면 그냥 부드러워 가버려.
네.
그냥 움직여. 근데 왜냐면
3층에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14구역이 있는데.
아니, 우리는 그냥 둘이 이 일조로 다니면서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요? 둘이 같이 하고 저 혼자 개척 크레용 할게요.
그래요.
얇은 룰러로 띠 부분을 다 칠하고 넓은 부분도 칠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칠합시다.
여기 하고 B5번 가면 되거든?
네.
현장이 넓어서 주차구역으로 위치를 설명했죠.
힘듭니다.
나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빡센 거였으면 나한테 사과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사과해요 나는.
대단한 에너지다. <laughs> 이틀차 안녕하세요. 안녕, 이틀차.
이틀차, 이틀차, 이틀차.
다음 날부터는 진호 형이 현장 브리핑을 했죠.
요 정도까지 그냥 반 정도 칠해놓으면
얘는 시트지예요, 그럼 이게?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스텐실. 그
이게 설명이 좀 필요한데 이제 여기가 이제 야광 페인트를 사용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 야광 페인트가 살짝 투명한 느낌? 투명한 느낌이라서 흰색으로 먼저 칠한 다음에 야광을 칠하고 시트지를 붙여서 비상구를 초록색으로 칠하는 거예요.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단계가 많아가지고 되게 오래 걸렸던 현장이거든요.
야광을 다 칠하고 테두리로 스텐실을 하고 초록색을 칠할 거예요.
둘째 날 작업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현장은 비상구도 비상구지만 그 밑에 이제 띠가 있어요. 약간 걸레바지에 이렇게 화살표가 있고 뭐 EXIT 방향을 알려주는 그런 이제 띠가 있는데 거의 걸레바지가 얼마나 많았냐면은 그 보름의 반 정도는 거의 걸레바지만 했어요.
다운로드.
이제 오픈해. 만들었어, 계정?
아니요, 아직이요. 한 영상 4-5개 생기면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야?
그냥 사는 게 재미가 없어서.
어? 그냥 너 만족해서 하는 거야?
형 그림 그리듯이 저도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거죠. 의미도 있고. 그러니까 기록해서 남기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다운로드입니다.
야리끼리.
끝났나? 야리끼리 끼리 끼리 야리끼리 야리끼리.
오늘은 야리끼리 중.
촬영 중이다.
오늘은 야리끼리입니다. 야리끼리란?
<laughs> 촬영 중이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잘 썼습니다.
아, 이제 배송이 오시는군요.
예.
촬영은 역시 장비빨.
아, 오늘도 끝.
가자. 일을 하러 가야 해. 많이 힘들어. 다리가 아파. 다리가 아파. 옷을 갈아입으러 창고에 갔나? 나 너무 일찍 왔나? 아닌데? 너무 늦게 왔나?
진짜 영상각 잡고 있었네.
<laughs> 아무것도 한 게 없는 하루인데 나만 왜 이렇게 눈치만 보고 있는 건지. 아쉬우면 나 퍼킹 3일차.
다들 안전모 착용 확실하게 잘 해주시고 무마탈 때 끝발 밟지 않게 조심해주시고 항상 안전. 네. 박수 3번 치고 시작할까요?
이거 필요 없어 보이는 것들 라인만 들어가는 거기 4층, 3층에 있는 꽃가를 2층에 올려가지고 이것처럼 작업 공간 만들기 그거 먼저 하고.
뭐야? 4층에 있는 거 이쪽으로 하자. 이쪽 오른쪽 다 여기 싣고 얘를 왜?
아니 여기 말고 라인만 들어가는 데에 있는 꽃갈들. 여기는 또 여기 또 놔야 되잖아.
아니
오케이.
나 진짜 못 들었어.
여기 거 아니래, 여기 거 아니래.
라인만 들어가는 거기.
뭐야? 아, 봉을 껴.
네.
그래서 앉아가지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은 너무 오래 걸려. 갖다 대.
네.
갖다 대고 너는 가만히 있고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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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어?
개빠르네요. 개빠르네요.
어? 빠르지?
예.
이렇게 하다 삑사리 나면 헝겊으로 한 번씩 닦아주고. 어? 언제 집에 갈 거야?
저 근데 오래 하고 싶은데.
나도.
오래 하면 돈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그런 쓰레기 같은 마인드로 <laughs> 프리랜서를 해서는 안 돼. 알았어?
예, 형.
어. 빨리빨리 끝내주고. 어. 알지?
네.
그러면은 너가 이제 여기서 또 찍고 하면은 또 요만큼 할 거 아니야. 날 찍으라니까.
아, 근데 궁금하네.
날 찍으라니까. 뭐라고? 알았지? 그렇게 하면 좀 더 편하고 너도 편하고. 알았지?
예.
됐어, 이제 꺼.
아, 나 오늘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
너 왜 들리게 말해?
저 나 혼자 산다야 뭐야?
너 그래서 오늘 한 잔 먹고 지금 쉬려고 큰 그림 그리네?
아, 팀장님 혹시 시까지
아, 오늘까지만 해야겠다.
야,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교석이는 회식할 가게를 알아보는 중이에요.
마감했대요, 마감.
퇴근하고 다 같이 회식하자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집에 가자.
따라가면 안 되겠다.
애매해.
아, 애매해.
시트 지우면 어떡해.
이미!
시트 지우면 내일 일해야 돼. 너 무슨 술을 먹어.
진우 시트지 찾으러 간 거야.
<laughs>
내일 아침에 사람들이 출근하면 솔라도 받겠다는 거지.
형, 왜? 領域展開. 무료고중.
아우,
<laughs>
와, 멋있다.
너한테.
어디로 가야 하오? 형, 롤 하셨어요, 롤?
해봤어.
이게 리신 있잖아요, 리신.
와, 멋있어.
어디로 가야 하오?
와,
멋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와. 너 진짜 존나 멋있어, 지금.
<laughs>
응?
근데 이거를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3시간.
편집장 뭐라고 어떻게 해요? 그냥 이대로 올려요?
안 돼, 안 돼, 진호야.
근데 나도 그게 되게 어려운데 그 감각이래, 감각.
감각그?
내가 재밌는 걸 다 집어넣어 놓고 그거를 하루 뒤에 다시 보는 거야. 그랬을 때 재미가 없는 애들이 있어.
아, そう か.
그러면 걔네를 과감하게 그냥 잘라주는 거지. 그게 14분짜리가 7분으로 줄어지는 거지. 그 다음날 또 보고 그럼 6분으로 줄어들고, 그게 이제 그러면서 감각을
7분の7分です。よく
야간 해야 돼.
키우는 거지, 점점.
내 차에 여기 없어가지고.
この感覚は
이해됨? 그냥
이해를 못해서 편집점부가.
가오나.
예.
우영이 형의 헬멧이 너무 크다고 하네요. 그래서 머리 큰 나에게 헬멧을 줬어요.
치우면은 빼서 솔직히 이것만 빨면 돼.
네. 아, 고맙습니다. 써, 펼쳐. 진짜 안 팔아도 되겠어요?
나 오늘 새벽에 도착해.
아니, 이거
아, 아이. 35,000원이더라고.
35,000원. 알았어요.
아니, 달라는 게 아니라 자랑하라고.
<laughs> 알겠어요. 잘 쓸게요. 고마워요. 졸려. 3일차 수고했어요. 수고했다.
안녕하세요.
수고했어. 안녕.
안 가? 안 가는 거야?
오늘 어디 안 가요?
오늘 가?
맞지?
애매해.
아, 그거 어떻게 해? 그거 딴 데 연대 있어? 아, 이거 네가 다 닫았다고 해가지고 지금.
아, 용산은 닫았는데 아까 뭐 딱히 이렇게 내일 어떻게 될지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가지고.
맞아. 그래가지고 시트지가 오전에 시트지 회사가 열면은 시트지가 오늘까지 된다 하면은 내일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안 찾아보고 있긴 했는데.
아, 그 애매한데. 패턴을 그거에 따라서
그래가지고 술 먹기가 좀 이럴 땐 가는 거야, 집에. 일 끝나고 놀면 되죠. 완전 끝나고.
그래, 들어가세요.
안녕.
들어가세요.
Hi hi. 넷째 날 옷 갈아입으러 갑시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제가 취해 있는 거요?
아니, 미친놈아, 시트지 잘못 온 거.
잘못 온 거요?
응.
제가 지금 여기를 잘못 온 것 같아요.
술이 덜 깼구만.
집에 가야 돼.
다들?
왜요? 아예 잘못 왔어요? Oh my god.
이렇게 왜 딴 거는 <laughs> 다 제대로 하는데 이것만 이상하게 오냐고.
제일 중요한 거?
글씨.
나도 유튜버니까.
이렇게 와야 되거든.
이게 저 밑에 띠야?
네.
진짜 너무 작은데?
그 말이 안 되게 왔어. 그러니까 이거 이대로 와야 돼요. 화살표는 이대로 왔잖아요. 이대로 붙이면 되는데.
그치. 이거 너무, 너무 적게 왔네.
그러니까
돌발 상황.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높이가 같아야 돼요.
아, 이거 아예 이 띠도 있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구나, 그러면.
네. 네.
이거 어떻게 돈 아깝다. 진짜 돈 아깝다.
돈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오늘 할 일이 없어졌어. 이거 오늘 이거 붙이러 온 건데.
준호님은 화가 났다. 바로 시트지가 잘못 왔기 때문이다.
너한테 술 냄새 난다.
진짜요?
응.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저 약간 엄지발가락 같아요.
응.
양말에 구멍 난 것 같지 않아요? 엄지발가락이 튀어나온 거야 이렇게.
What's your man? What's your man?
저도 그런 노래 하나 만들었어요.
뭐로? 불러봐.
Free, I am free, 가이야. <laughs> 진짜로 AI로 만들었어.
알았어, 들려줘봐.
들려줘 볼게요.
가이야?
I'm free guy. 근데 제가 이거를 영어로 입력을 했었어요. 근데 그냥 한글로 I am free guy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I am free guy야 이렇게.
저거 세운 사람이 때리는 거야?
커피만 꺼내. <laughs> 참 못 채울라고.
어, 이렇게 못 세워, 쟤네.
아직 팔팔할 텐데 그죠?
응. 빨리 세워서 때리는 거 찍어야 되는데. 성빈이 진짜 행복해 보였어.
세우기가 그렇게 힘들어?
<laughs> 전염됐다, 전염됐어.
이 정도로 붙이면,
거의 여기 라인에 위에 라인에 맞추면 돼?
네, 이렇게 붙이고 이걸 띄면 띄는 사람이 있긴 있어야겠다.
뭐야? 아, 가운데.
이렇게 하고 이제 검은 거 칠하면 그 다음에 글씨가 들어가잖아요. 아, 얘는 안 들어가네. 얘는 안 들어가면 이거 빈칸을 붙이고 겹쳐야지 이게 사이로 그게 안 들어가니까.
갖고 다니면서 네.
떼는 게 일인데? 칼 있는 사람.
칼 다 가져와야겠다. 시트지를 이렇게 올바르게 붙여줘야 돼요.
왜죠?
그래야 나도 올바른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아, 여기 좀 짜증난다. 그치? 난 약간 신뢰가 가는 목소리로 시청자들을 공략할 예정이야. 어떻게 생각해?
신뢰가 있는 목소리란?
굵은 목소리. 굵은 목소리.
아래가 조금 두꺼운 것 같은데.
응?
아래가 조금 두꺼운 것 같아.
아래가?
얘가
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응.
그러니까 이거의 가운데를 맞춰야 돼.
요만큼 반 정도 내려와야 가운데 거니.
아니, 그럼 일어서 보면 이 굵기로 보일 거 아니야?
그런가?
응. 그래서 우영이 형이 여기 맞추라고.
근데 그렇게 해도 이거 얘 너무 넓지 않나 밑에가?
근데 여기가 있어서 저도 이렇게, 그러니까 검게 칠하면 이 요철이 잘 안 보여서 그냥 이렇게 두께로 보일 것 같은데.
그래? 그래? 그렇다면 오케이.
응.
근데 여기가 넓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을 듯.
그러니까. 자, 나 찍어줄게. 재밌게 해봐.
<laughs> 재미가 없어 근데.
이거 하는 게? 좀 약간 너랑 안 맞아? 시트지 작업은?
전 사실 벽화가 그렇게 저랑 맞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약간 노가다 같지 않냐?
노가다죠.
그치?
반복 작업이니까. 그래서 저는 그 공사가 저한테 좀 맞아요.
공사할 때? 맞아, 너 공사할 때 행복해 보이더라. 붙이고 떼니까 오래 걸려서 방법을 바꿨어요. 떼고 붙이는 방법으로. 끝나지 않는 지하 감옥 같은 지하주차장 현장. 장편 끝!
아, 씨.
얼마 주고 산 거야?
아, 6만원 전 38,400원. 아, 환불, 반품.
16테라바이트도 가짜래.
아직 환불 신청 가능 시간이네. 아.